웃으면서. 아싸, 아싸. 오, 잘하네. 웃어야지. <laughs>
아스트라비아! 꿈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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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쩍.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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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고.
이렇게.
끝.
끝?
박수! 자, 이제 멘트를 좀 해주세요. 어떤 춤이었는지.
슈퍼맨 춤. 슈퍼맨 노래.
정말 잘했습니다. 뭐 더 할 말 없나요?
춤.
<laughs> 끝이?
아직도 또 있었나?
쑥스러워하네.
아, 또 있었네요. 또 있었어, 또 있었어.
끝인가요, 그러면?
오늘은 여기까지.
아, 좀 쑥스러운가 보다.
네, 알겠습니다. 안녕.
끝.